자, 반갑습니다. 자, 금일 유월 달입니다. 자, 유월 이일 어, 월요일 어, 또 좀 특징적인 종목 또 일선을 어, 간략하게 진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금일 종목은 이제 금일 신규 상장이 된 종목입니다. 종목명은 키스트론, 키스트론입니다. 종목 코드 공 사칠오 사삼공, 사칠오 사삼공입니다. 자, 이 종목이 신규 상장이 되었는데, 어, 금일 좀 시가가 높게 출발되었죠. 예, 공모가는 어, 삼천육백 원짜리인데 시가가 만 육백칠십 원으로 출발하면서 어, 고점을 살짝 찍었다가 지금 크게 밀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제 저, 어, 또 저가권에서는 또 저가 매수세가 또 유입이 좀 되는, 어, 그런 흐름이 나왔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 종목의 이제 실적을 본다면은 이제 신규적으로 뭐 상장을 한 종목 치고는 실적이 양호합니다. 영업이익이 오십구억, 뭐 대략 한 육십억 정도 나오고요. 순이익은 어, 팔십팔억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실적은 양호하다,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, 어, 종목의 특성은 뭐 전자부품용 와이어 전문기업, 그리고 구리, 철, 바이메탈, 와이어 전문기업입니다. 뭐 대체적으로 이제 와이어와 관련된 종목이고, 어, 이와 또 좀 별개로, 어, 태양광 발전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뭐 이 정도가 간략한, 어, 종목의 개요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이 종목은 뭐 금일 신규 상장 중이니까, 어, 기술적으로만 좀 대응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기술적으로는 이 종목은, 자, 기술적으로 좀 체크를 해볼까요? 기술적인 체크. 자, 기술적인 체크. 자, 기술적인, 어, 체크 포인트. 자, 이걸 본다면은, 어, 현재 시점에서는 뭐 지금 구천육백 원 뭐 전후에서 뭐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데, 어, 구천오백 원 선이 좀 중요하다. 구천오백 원 선이 뭐 핵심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종가 기준 미 이탈 시는 홀딩 유효하다, 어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제 신규 상장주니까, 어, 기술적인 좀 부분만, 어, 조금 주목해서 대응을 하시는 것이 유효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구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이 좀 중요한 가격이다. 그래서 이 가격을, 어, 종가 기준에서 이탈이 되는 모습이 나올 때는 물량을 좀 축소시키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 나가시면 되겠고, 자, 이 가격대가 종가 기준 깨어지지 않으면은 그대로 홀딩 하셔도 유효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뭐 상승의 흐름이 나올 때는 어 이제 뭐 이 개인적으로 어 뭐 차익 실현은 알아서 어 하는 어 그런 전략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자, 구천오백 중심 잡고요. 어, 수익 발생 시는 이제 개인 자율, 예, 자율로 뭐 알아서, 예? 예, 알아서 하시길, 예, 아시겠죠? 예, 이 정도 잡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뭐 신규주기 때문에 좀 이제 그 급등락이 있다는 걸 염두에 두셔 가지고 이 부분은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